베트남 왔는데 반미 먹어줘야죠. 반미 맛집 나트랑에 위치한 리엔호아입니다. 여기는 나 혼자 산다에도 나왔었고 제가 나트랑 여행 준비를 하면서 맛집 리스트 중에 하나였던 곳입니다. 여기는 주문하면 이렇게 바로바로 만들어주시고 주문 받으실 때 고수 빼? 안 빼? 라고 물어봐 주세요. 한국말로. 그래서 되게 반가웠어요. 저희는 치킨, 닭고기 반미 두 개를 시켰습니다. 자, 이 반미 빵들 보이시나요? 사람이 진짜 많았고 관광객도 많았지만 현지인분들도 정말 많아서 아, 진짜 맛집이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포장 기다리는 동안 빵 종류가 너무 많아서 구경을 해봤는데 진짜 이렇게 종류가 많습니다. 대전 성심당 저리가라입니다. 정말 생전 듣도 보도 못한 빵들도 많았고 반가운 빵들도 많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반갑게 한국 간식이 많더라고요. 아이스크림도 있고 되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가기 아쉬워서 몇 개를 또 주문을 해서 사가서 포장해서 먹었는데 대체적으로 빵들이 되게 담백하고 그렇게 막 달지 않은 슴슴한 맛이어서 괜찮았어요. 저희가 이렇게 잠깐 있는 동안도 계속 빵을 만들어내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보이시나요? 메로나랑 붕어 싸먹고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트. 이거를 많이 사 드시던데 아, 이날은 못 사 먹었는데 나중에 방문하면 꼭 사 먹어봐야겠어요. 적어도 맛있다고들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조각 케이크, 케이크도 많이 팝니다. 케이크도 많이들 사가시더라고요. 이건 한국이랑 똑같아요. 캐릭터, 뭐 꽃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가격은 당연히 한국보다는 훨씬 저렴합니다. 자, 이렇게 반미 결제 계산대랑 이렇게 그냥 일반 빵 계산대랑 달라요. 요게 저희가 고른 겁니다. 타르트 두 개랑 쿠키 같은 걸 샀는데 괜찮았어요. 자, 값은 요 정도 나왔습니다. 저렴하죠? 자, 이렇게 반미를 포장해서 관광지, 아, 여기 어디지? 약간 풍차 있는 곳인데 이름을 또 까먹었네요. 구름, 구름 정원인가? 어쨌든 이 풍경을 보면서 반미를 이렇게 먹었는데 일단 안에 야채도 굉장히 싱싱하고 반미 빵이 너무 바삭바삭하고 질기지가 않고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닭고기도 맛있고 일단 여기 맛있는 이유가 그 소스 배합과 빵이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리엔호아 여기 진짜 꼭 먹어보세요. 그리고 기회가 되신다면 이렇게 풍경도 같이 보면서 추천입니다.